대학교수 연구비 횡령, 연구기관 결산미보고, 공무원 보조금 빼돌려와 같은 언론 기사 접해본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막상 사건을 들여다보면 단순한 착오로 발생한 문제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럼에도 사건에 제대로 대응하지 않는다면 형사처벌, 징계라는 이중고를 겪게 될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 공무원사건 총괄변호사 오종훈 변호사가 연구비, 국가보조금 횡령 사례 및 처벌 수위, 대응 방법까지 싹 정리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공금, 연구비 등의 횡령 사건은 통상 돈을 준 국가나 지자체, 대학교의 고소나 고발로 시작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익명의 제보자가 국민권익위원회 등을 통해 제보하기도 합니다. 사건이 경찰에 접수되면 어느 날 조사받으러 오라는 연락을 받게 됩니다. 어떤 경로이든 사건이 수사기관에 접수되면 피의자 신분이 되고 경찰과 검찰의 조사를 받게 되며 경우에 따라서는 법원에서 재판도 받게 됩니다. 수사기관에서는 돈의 사용처와 흐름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계좌를 분석하게 되는데요. 당사자에게 계좌 거래 내역을 제출하라고 하기도 합니다. 국가나 지자체에서 주는 돈은 그마다 성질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적용되는 법률도 다릅니다. 나라에서 보조한다라는 이유로 돈을 주었다고 해서 무조건 법에서 말하는 보조금은 아니기 때문에 보조금 관련 법률을 적용하여 처벌해야 한다는 수사기관의 의견이 항상 맞는 것은 아닙니다. 통상적으로 공금이나 연구비는 용도가 특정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 용도가 무엇인지 항상 명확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연구비의 경우 말 그대로 특정 연구에 사용하라고 준 돈인데 연구에 참여한 조교들에게 급여와 수고비를 준 경우, 또는 조교실 운영에 사용하라고 돈을 준 경우, 또는 연구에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물건 구매를 한 경우 그 돈을 용도에 맞게 사용한 것으로 볼 수 있는지 법리적으로 다퉈봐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의뢰인분께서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면 치열하게 다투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선 연구비와 같이 목적이 특정된 자금을 지원받아 사용하면서 그 목적에서 벗어난 용도, 특히 사적인 용도로 사용하였다고 한다면 업무상 횡령죄가 성립하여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대법원은 판례에서 타인으로부터 용도가 엄격하게 제한된 자금을 위탁받아 집행하면서 그 제한된 용도 이외의 목적으로 자금을 사용하는 것은 그 사용이 개인적인 목적에서 비롯된 경우는 물론 결과적으로 자금을 위탁한 본인을 위하는 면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용행위 자체로서 불법 영득의 의사를 실현한 것이 되어 횡령죄가 성립한다라고 하면서 외부로부터 연구비 등 목적이 특정된 자금을 지원받아 사용하면서 원래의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업무상 횡령죄가 성립하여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연구비, 보조금 횡령 혐의에 연루되었다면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할까요? 첫 번째, 고의성 여부를 정리하셔야 합니다. 상급자의 지시나 조직의 관례에 따라서 자금을 집행하다가 지원금의 사적 유용 혐의로 적발된 경우라고 한다면 자금 집행의 책임 여부나 고의성을 다투어 혐의를 부인해야 합니다. 특히 자금 담당자라 하더라도 그 자금의 집행에 있어 실질적인 책임자는 조직의 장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연구비나 지원금 등을 원래 목적을 벗어나 유용한 사안으로 적발되었다고 한다면 자금 집행의 책임 여부를 적극적으로 다투어야 하며 자금의 장부 처리나 집행 절차 등을 입증함으로써 혐의를 반박할 수 있습니다. 연구비, 보조금, 횡령 혐의에 대해서 고의성이 있었는지는 아마 스스로가 가장 잘 아실 텐데요. 자신의 혐의를 인정할지 부인할지 혹은 일부만 인정하는지 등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하지 않고 조사에 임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단 1%라도 억울하거나 과하게 부풀려진 정황이 있음에도 전부 다 인정한다면 더 높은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경찰 조사에서는 다 인정했다가 검찰 조사에서는 부인했다가 내 자신조차 우왕좌왕한다면 수사기관에서는 더욱 피의자를 불신하게 될 것입니다. 쟤 거짓말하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조사받으러 오라는 연락을 받았다면 바로 조사에 임하지 마시고요. 본 사건에 대해 어떻게 주장해 나갈지를 정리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피해 금액을 정리하셔야 합니다. 횡령은 상대방에게 어느 정도의 금전적 피해를 입혔냐라는 것이 관건인 사안입니다. 100만 원보다는 1000만 원이, 1000만 원보다는 1억 원이 더 높은 처벌을 받게 됩니다. 수사기관 측에서는 수사를 하면서 애매한 경계선에 있는 금액들을 전부 피해 금액으로 넣을 것입니다. 이는 결국 피해 금액이 높아지고 나의 처벌 수위만 높이는 상황이 됩니다. 따라서 연구비, 보조금 등을 정리한 장부 등을 보면서 착오된 금액, 횡령한 금액 등을 정리하셔야 하고요. 수사기관에서 주장하는 피해 금액과 대조하여 과하게 부풀려진 금액에 대해서는 고의과실이 없었다는 점을 강력하게 주장하여 횡령 액수를 줄여나가셔야 합니다. 세 번째, 성립 요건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횡령죄, 사기죄, 보조금 위반 등 각각 사안마다 성립 요건이 존재합니다. 상황에 따라 성립하는 범죄도 다르고 그에 따라 처벌하는 수위도 달라지는데요. 수사기관에서 입건을 하였다고 해서 무조건 인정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본 범죄가 정말로 성립하는지를 따져보아야 하고 무혐의 가능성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이 정말로 중요한데요. 사실 일반인들이 법리적인 부분을 따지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따지기보다는 횡령사건을 많이 다뤄본 변호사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가능성을 캐치하고 필요하다면 법적인 조력을 받는 것이 좋은 방안이 될 것입니다. 연구비, 보조금 횡령으로 연루되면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형사처벌, 징계, 그것은 아닙니다. 바로 당연퇴직입니다.
대학 교수, 공무원, 공공기관 등 자신의 자리와 명예를 한순간에 잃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혹시나 해당 사안에 연루된다면 사건 초기부터 변호사와 대응 전략을 세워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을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공무원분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좋은 정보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